오늘 장이 많이 빠졌죠. <clears throat> 그 와중에 신고가를 갱신한 종목이 있어서 살펴보다가 이런 종목들은 좀 유의를 하는 게 좋겠다 싶어서 방송을 했습니다. 해당 기업은 KR모터스 이륜차 제조 관련한 회사입니다. 봤더니 최근에 400원, 500원까지 하다가 900원까지 올라간 부분이 있어서 이유가 있는지 한번 살펴봤는데, 자, 일단은 먼저 보셔야 될 것들은 부채 비율하고 자본 유보율을 봐야 되겠죠. 부채는 270%로 되어 있고 자본 유보율은 마이너스 56%로 되어 있습니다. 돈이 많이 모자라는 상황이죠. 자산 대비해서 거의 대부분 부채고 자본은 400억 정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생각할 수 있는 거는 그거죠. 증자를 때리거나 전환사채를 발행을 하거나 감자도 생각할 수도 있겠다 라는 부분인데, 현재는 액면가 이상이라 감자보다는 유상증자를 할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고, 만약에 주가가 500원 이하로 떨어진다면 감자부터 시작을 해서 유상증자를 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2020년도에도 감자를 한번 한 적이 있습니다. 감자를 한번 한 적이 있고 무상감자를 했죠. 2020년도에. 그러면서 쭉 해당 동전주에 가깝게 있다가 최근에 저는 이거를 투기 세력으로 봅니다. 투기 세력으로 보고 이런 거래량이 터졌다는 게 좀 의구심을 가지는 상황입니다. 2020년도에도 무상감자를 했었고, 그러고 나서도 회사의 상황이 좋아 보이지는 않고 있습니다. 해당 반기 보고서를 봤더니 51회차 무보증 사모 전환사채 발행을 했는데, 전환 청구기간이 21년도부터 내년 11월까지 되어 있습니다. 전환액이 511원이니까 지금 942원이니까 지금은 이쪽에 전환사채에 투자한 사람들은 전환을 하고 싶은 상황이 많겠죠. 일로 주식이 올랐기 때문에 신주 발행을 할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는 점이 하나 있고요. 안 그래도 적자 기업인데 주식이 더 희석될 가능성이 있고, 회사채도 발행을 해가지고 뭐 4% 5% 되어 있는데, 자, 내년 12월 23일까지 5% 이자에 대한 회사채를 만기에 상환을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만약에 지금 계속 적자에 유보율도 없는 상황에서 상환을 하려고 그러면 올해나 내년 중에는 운영자금에 대한, 그 다음에 회사채 만기에 대한 상환을 위해서 자금이 땡길 가능성이 높죠. 그런 부분도 높기 때문에 그렇다면 좋은 쪽으로는 되진 않을 겁니다. 보니까 B- 등급이라 보면 사용 내역도 뭐 중국 출자금 있다가 최종적으로 51회차를 보면은 원재료 구입 및 신규 사업이라 됐는데, 뭐 재무구조 개선 목적으로 2020년도에도 전환사채와 무상감자를 실시를 했는데도 최근 3년 동안 그렇게 좋은 상태는 아니다. 그리고 전환사채에 대한 전환가액보다 한 2배 정도 올랐기 때문에 물량으로 나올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던 24년 내년 말까지 상환해야 되는 회사채를 하기 위해서는 그 사이에 회사가 좋아지지 않는다면 상환을 위한 또 자금이 필요하기 때문에 회사채를 또 추가로 발행을 하거나 아니면 전환사채를 발행하거나 유상증자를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니죠. 이런 종목들은 그냥 넘어가시는 부분들이 좋습니다. 주가가 올랐다. 그러니까 지금 반기보고서도 현재 계속 적자이고요. 또 감자나 유상증자를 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 갑자기 뭐 차트만 보고 접근을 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시세가 올라도 관심을 안 두는 편이 낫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방송은 이렇게 투자 유의를 하라고 말씀드리는 종목이었고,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